거치캠 통해 손님상 구경 좀 해보려는데 웬 은색 돌?
보내주세요.
다들 기피하는 이것의 정체는? 정체불명의 은색 돌!
보내주세요.
양보하고 미루기를 몇 차례 답답한 사람이 우물 파는 심정으로 포일을 벗기자. 아니, 너 조개 아니니?
신비주의란 바로 이런 것. 고창 먹방의 대미 장식할 조개의 여왕 백합, 까꿍 인사 올려요.
어머나, 이분은 양손 신공 쓰시네요.
맛이 담백하고 싱싱하고 좋아요.
바지락보다 커서 그런지 국물이 아주 진하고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 이게 죽이는데.
은빛 백합을 탄생시킨 주방, 안 볼 수 없겠죠? 일일이 하나씩 포일에 감싸 온천수 안 부러운 육수에서 전신욕하는 게 포인트.
고기를 싸놓은 거는 처음 봤어요.
그냥 끓이고 이러면 다 국물이 흘러버리잖아요. 그 맛있는 물을 먹기 위해서 제가 호일로 싸서 이렇게 하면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백합찜을 보고 있는데 그 옆에서 시선 강탈하는 이것은?
싱싱함의 끝판왕 백합회예요. 초장에 발만 담가도 맛이 일품. 양념 맛이 파랄인 분들은 무침 강추해요. 백합탕 끓는 모습에 당신 마음이 애끓는 수도 있어요. 마무리는 언제나 부드럽게 이 모든 걸 코스로 즐겨봐요.
살점은 살점대로 국물은 또 국물대로 각자의 임무에 충실하니 그 기특함에 반해서라도 그 맛 인정!
맛있게 먹어 아주 그냥.
원기가 회복될 것 같고 기분이 참 좋습니다.
힘이 좀 나시는 것 같은데요?
엄청나는 거예요?
관찰하랴 패러글라이딩도 타랴 여러모로 고생한 끝에 맞이하는 백합반상 관슐랭 가이드. 사운드부터 남다른 먹방 요정 3번 요원.
생으로 먹어서 그런가 뭔가 바다 그 향이 느껴지면서 지금 바다 위에 떠 있는 느낌?
힘들었던 그 지친 몸을 이렇게 건강한 음식들 먹어가지고 달래주는 느낌. 아주 만족스럽고 강추합니다. 고창 여행 한번 꼭 오세요.